오, 딸기다. 근데 누가 여기다 이런 걸 놔뒀지? 뭐 어때? 이젠 내 건데. 얘들 안녕. 만나서 정말 반가워. 아무래도 이 딸기를 씻는 걸 깜빡한 것 같네.
Huh?
내 모자가 어디로 갔지?
What?
내 것도. 그리고 캔 것도 없어졌어. 근데 이게 더 낫다. 이제 머리를 풀 수도 있어. 아, 건드리지 마.
Hmm.
좋은 생각이 났어. 너 괜찮아? 딸기 칵테일을 만들어야지. 우유를 넣는 걸 잊을 뻔했네. 홍수가 났나 봐. 그만. 분명히 맛있게 됐을 거야. 자, 됐다. 이제 먹어봐야지. 정말 맛있어. 정말 힘들어. 오늘은 정말 운동을 열심히 했어. 이제 조금 쉬어도 되겠지? 일단 물을 좀 마시면 좋을 것 같아. 정말 멋진 날이야. 주위가 온통 차갑잖아? 정말 시원한 물이네. 좋았어. 이제 사과를 먹어볼까? 아, 이가 아파. 내 펀치 실력을 보여줄 때가 왔군. 받아라. 이야! 어, 아무래도 사과는 나중에 먹어야겠어. 그래, 항복해. 이제 내가 널 뿌리째 뽑아줄 거야. 봐봐, 내가 얼마나 강한지. 어, 안 돼, 내 이빨. 너무 배가 고픈데. 어, 마침 팝콘이 있네. 빨리 이걸 만들어야겠어. 잠시 동안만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되겠지? 와, 파티가 시작됐나 봐. 이 안에서 신나게 놀아보자고. 네 말이 맞아. 이곳을 광란의 도가니로 만들어보자고. 와, 터지는 소리가 정말 큰데. 왠지 좀 불편해.
Okay.
어, 뭔가 좀 힘들다. 나도.
자, 다 된 것 같아.
Okay.
이게 무슨 냄새지? 아무래도 팝콘이 탔나 봐. 아, 너 완전 새까매.
Oh, man!
아무래도 우리가 너무 힘을 썼나 봐. 좀 일찍 꺼냈어야 하는 건데. 야, 너 날 도로 내려놔. 이런 건 먹을 수가 없겠어. 정말 향긋한 차야. 맛도 정말 훌륭하고. 새로운 장소네. 나쁘지 않아. 근데 난 정말 이 하얀색이 마음에 들지 않아. 색을 좀 칠해봐야지. 정말 멋진 색이야. 정말 맛있는 차였어. 근데 입안에 좀 이상한 느낌이 드는데. 아무래도 입을 조금 헹구고 이빨도 하얗게 해야겠어. 이건 또 무슨 빛이야? 내 빛이야. 여길 좀 정리하러 왔어. 저리 가. 넌 방해만 돼. 이렇게는 안 되지. 하얀색으로 돌려놔야겠다. 좋았어.
I love you.
그래, 바로 이거지.
Cool!
좋았어. 사라, 내가 널 위해 뭘 가져왔는지 봐봐. 근데 난 브로콜리가 싫어. 까불지 마. 이 배추는 정말 도움이 되는 거야. 정말 편하다. 이게 뭐야? 날 공격하고 있어. 어, 도와줘. 자, 입을 벌려. 제발. 봐봐, 너한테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어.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다. 오, 그러네. 날 도로 내려놔. 비행기는 좋지. 푸, 근데 정말 맛이 없어.
Oh, man!
이런, 누구 닮아서 이렇게 고집불통인지. 나 죽을 것 같아. 호두가 정말 많네. 한번 깨봐야겠어.
Okay.
생각처럼 쉽진 않아. 날 맨손으로 깨겠다고? 쉽지 않을걸? 난 포기하지 않아. 자, 이렇게. 난 벌써 힘들어. 좋은 생각이 있어. 호두 깨기 위한 도구가 필요하겠어.
별것도 아닌 게. 얘들아, 이리 와. 안녕, 친구. 우리를 불렀어? 그래, 이 녀석을 처리하도록 좀 도와줘. 오, 이건 또 누구야? 이제부터 알게 될 거다. 안 돼. 좋았어. 됐다. 키카 초콜릿만큼 기분을 좋게 하는 것도 없지? 정말 멋져 보이지 않아? 안녕. 너도 내 맘에 들어.
음.
정말 맛있는 초콜릿이다. 널 놀래켜줄 선물이 있어. 환상적이야. 초콜릿을 더 많이 먹고 싶은데?
Huh?
뭐야, 청바지가 더러워졌네.
음.
Okay.
사실 그건 내가 한 거야. 어떻게 이런 큰 얼룩을 남겼지? 이해가 안 되네.
Aha.
지워볼까? 아니야, 안 돼. 어디가? 가지 마. 조만간 나에게 첫 키스의 기회가 올 거야. 그러니 미리 준비해야 돼. 엠마, 난 항상 준비됐어. 이리 와, 내 사랑.
Okay.
이러면 될 것 같아. 이젠 분명히 진흙 속에 얼굴을 파묻힐 일 없을 거야.
Oh, baby.
켄, 할 말이 있는데. 난 네가 정말 좋아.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아가씨는 어디에 있지? 오, 안 돼, 엠마. 어, 너 날 배신한 거야? 봐봐, 저게 뭐야?
Hey!
이해할 수가 없네. 저게 왜 여기 있지? 그냥 버리자. 난 널 절대 용서하지 않을 거야. 가장 멋진 남자가 여기 있어. 오, 정말 큰 껌이야. 얼른 버려야겠어. 하지만 먼저 조금 놀고. 아, 아파. 멋진 슛! 안 들어갔어?
What?
말도 안 돼. 어, 이런 신발에 붙어버렸네. 이리 와, 이 끈끈아. 내가 널 떼어버릴 거니까. 우린 정말 좋았잖아. 왜 그래?
뭐야, 껌을 밟았잖아.
Oh, really?
안녕, 만나서 반가워. 사라야, 봐봐. 저거 뭐야? 이건 코카콜라잖아. 한 병은 내 거야. 음, 정말 시원해. 이상하네. 내 음료는 너무 진한데? 난 다 마셨어. 엠마, 무슨 일이야? 아무래도 난 콜라가 아니라 초콜릿을 마신 것 같아. 초콜릿이라고? 멋진데? 나도 마실래. 그래, 정말 초콜릿이야. 이런, 뭔가 좀 이상해. 살려주세요.
Okay.
내 감에 따르면 우리 앞에 초콜릿이 많을 것 같아. 네 말이 맞았어. 난 초콜릿 햄버거야. 난 평범한 햄버거야. 하지만 난 이게 좋아. 네가 내 걸 못 먹어봐서 그래. 그런 말 마. 난 오리지널을 더 좋아해. 이런 햄버거를 거의 다 먹었네. 정말 맛있었어. 나도 마지막 상추잎 하나만 남았어. 이 접시는 어떻게 하지?
Oh, man!
난 접시에 남은 소스 다 먹을래. 왜 그렇게 쪼잔하게 그래? 접시를 다 먹을 수 있는데. 어허, 맞아. 나에게는 포크도 있지? 이것도 초콜릿이야. 대단하지? 혹시 내 포크도 먹을 수 있는 건가? 아닌 것 같네. 내 이빨. 가여운 것.
Oh, no! What?
걱정 마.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입을 크게 벌려봐. 내가 고쳐줄게.
Okay.
이런, 빗나갔네. 뭐 괜찮아. 이건 몸풀기였어. 거의 다 제자리에 돌아간 것 같은데? 이제 내 미소가 완벽해졌지? 내가 괜찮을 거라고 했지? 감자칩 나쁘지 않아. 소스가 좀 부족할 뿐이지. 타바스코 소스를 더 많이 뿌리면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야.
오, 세상에, 그건 너무 맵잖아.
Okay.
음, 나는 무슨 이상한 감자가 있어.
Uh-huh.
좀 생각을 해봐야겠는데? 엠마, 너 뭐 하는 거야?
What?
곧 알게 될 거야. 짜잔! 초콜릿 감자튀김 완성! 정말 신선하지 않아?
Awesome!
정말 맛있겠지? 너도 먹어볼래? 정말 맛있다. 이게 다가 아니야. 이제부터 멋진 걸 보여줄게. 초콜릿 완성! 감자로 만들 수 있는 음식이 정말 많구나.
Mommy?
멋져. 넌 탁월한 요리사야. 이 칩들로 너의 성공을 축하하자. 이런, 여기 너무 더워지는데? 어, 내가 그랬지? 타바스코는 너무 맵다고. 고마워, 엠마. 훨씬 나아졌어. 뚜껑 아래에 뭐가 있나 보자. 이건 전구 같은데?
What?
설마 내가 이걸 먹겠어? 나도 전구인데 왠지 좀 어두운 색이야. 오호, 이건 초콜릿이야. 혹시 내 것도 맛있는 거 아닐까?
What?
너한테서 빛이나 살아. 세상에, 이렇게 하면 전기요금을 많이 절약할 수 있겠어. 혹시 나도 되지 않으려나? 잘 보고 배워. 아, 나 감전됐어. 미안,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네가 정지되어 있는 동안 난 네 초콜릿을 좀 가져갈게. 너도 반대하지 않을 거라 믿어. 이번에는 내가 먼저 열게. 우와, 초콜릿 동전들이야.
Mommy?
그럼 난 뭐지? 정말 많은 돈이야. 난 부자다.
Hey!
생각해보면 내 초콜릿이 네 지폐들보다 나아. 그건 두고 봐야지. 이 돈으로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난 돈박석에 앉을 거야. 뭐든지 살 수 있지. 그만 꿈 깨고 일해야겠지? 이거 가짜야? 아무래도 누군가 너무 일찍 꿈을 꾼 것 같네. 아무래도 우리 헤어스타일을 좀 바꿀 때가 된 것 같아. 뭐 아닐 수도 있고 내 머리빗은 초콜릿이야. 그러니 난 그냥 이걸 먹을래. 난 뭘 하지?
Oh, forget it.
그래, 머리를 정돈하고 좀 다듬어야지. 앞머리도 좀 자르고. 사라, 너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무슨 소리야. 난 이제 막 적응하려던 참인데. 참, 네 머리도 좀 잘라줄까? 아니야, 됐어. 난 그렇게 되기 싫어. 내가 먼저야. 정말 좋은 치즈 조각이다. 나에게 뭐가 있나 볼까? 만세! 이번에도 초콜릿이야. 정말 운이 좋지? 음, 이 향기. 엠마, 한 입만 주지 않을래? 아파. 남의 음식에 손을 뻗으면 안 되지. 하지만 나도 초콜릿이 먹고 싶단 말이야.
Bingo!
그리고 참 어떻게 그걸 얻을 수 있는지도 알고 있어. 그럼 빨리 좀 부탁해요. 너 어디 가? 제가 주문한 거예요. 빨리 이리로 주세요. 가져왔네. 큰 접시 가득한 파스타야. 치즈가 부족한데 금방 해결할 수 있어.
파스타? 나쁘지 않은데? 드디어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겠어. 나도 먹고 싶어. 뭐 좋아. 그럼 너한테 냄새를 맡게 해줄게. 먹는 건 당연히 혼자 먹을 거야.
Okay.
쉬, 맘대로 해. 난 왜 이런 드레스지?
Okay.
왠지 알 것 같아. 새 구두가 여기에 기가 막히게 어울릴 거야. 그래, 신어. 나는 초콜릿을 먹을 거니까. 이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구두일 거야.
음.
신어볼게. 정말 잘 맞아. 난 꼭 진짜 공주 같아 보이지 않아? 이건 다른 한쪽의 구두잖아. 귀여운 아가씨, 신어보세요.
Oh, baby.
이 구두가 맞으면 우리는 서로를 위해 태어난 거예요. 손을 이리 주세요. 제가 당신을 왕국으로 데려다 줄게요. 어, 엠마, 어디가? 넌 그 사람이 누군지 전혀 모르잖아.
What?
난 정말 행복해. 나의 왕자님을 만났으니까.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 넌 모를 거야. 네가 맛있었으면 좋겠어.
What?
드디어 나도 먹을 수 있게 됐네. 사라, 봐봐. 정말 엄청나게 큰 키캣이야. 하늘에서 바로 우리한테 떨어졌어. 내 쪽은 은색이야.
No!
그럼 내 쪽은 금색이네? 나도 먹고 싶어. 너 뭐란 거야? 우릴 봐봐, 사라. 너 어디가? 다른 건 몰라도 이런 폭발은 마음에 들어. 시작하기 전에 여기를 좀 정리해야겠어. 난 꼭 그럴 필요 없어 보이는데 그냥 먹자.
우.
우와, 은색 젤리 눈이야. 야, 엠마, 날 좀 봐봐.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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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게 무슨 바보 같은 장난이야. 그만 좀 까불어. 그래, 네 말이 맞아. 그냥 좀 장난치고 싶었을 뿐이야. 자, 이제 뚜껑을 열고 시식을 계속하자.
정말 빠르네.
음.
아, 눈 먹는 속도가 기네스감이야. 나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노력해볼게. 시작이 나쁘지 않은데? 내 생각엔 이 눈들에 먼지가 좀 묻은 것 같아. 이것들도 좀 닦아야겠어. 아무래도 누군가가 엄청 깔끔을 떠는 것 같네. 뭐 어쩌겠어. 그걸 이용해야지.
Huh?
기다려, 엠마. 이건 위생적이지 않아. 봐봐, 눈이 엄청 더러워졌잖아. 검사 결과 위험한 걸로 나왔어. 난 네가 그걸 먹는 걸 막아야 해.
Oh no!
정말? 그럴 거라고는 생각해 본 적 없었어. 안전을 위해서 난 너에게서 이 젤리 눈들을 빼앗아야 해. 아깝다. 정말 먹어보고 싶었는데. 미안. 하지만 내가 그런 게 아니잖아. 정말 맛있다. 난 젤리가 너무 좋아. 너 뭐야? 날 속인 거야?
Huh?
그냥 좀 장난친 거지 뭐. 그렇게 유별나게 행동할 것 같진 없어.
Wow.
우와, 이런 커다란 상자가 어디서 왔지? 뭐부터 열어야 할지 모르겠어. 그래도 역시 접시부터 시작할래. 만약 이 햄버거 재료들을 상자 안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 확인해보자. 사라, 뭔가가 일어나고 있어.
Wow.
그게 뭐였는지 지금 알아보자.
Okay.
오, 이 상자가 나한테 황금 햄버거를 만들어줬어. 정말 마법 같은 맛이야. 정말 훌륭해. 정말 맛있어 보이긴 한다. 아, 난 뭐가 있는지 볼까? 나도 햄버거 재료들이야. 좋았어. 얼른 이것들을 마법 상자에 넣어야겠어.
Wow.
우와, 상자가 작동하기 시작했어. 엠마, 좀 도와줘. 상자를 들어야 해. 은빛 햄버거가 나왔어. 멋진데?
음.
근데 맛이 왜 이러지? 아니, 안에 은박지가 들었잖아.
What?
이건 전혀 먹고 싶지가 않아. 아무래도 음식을 만드는 동안 뭔가 잘못된 것 같네. 다행이야. 내 건 아무 문제 없어서. 너무 성급하게 결론 짓지 마, 친구야.
Hey!
엠마, 나 소스 좀 줄래?
Bingo.
지금부터 내가 네 햄버거를 완성해줄게. 얼마나 좋아할지 기대가 되는걸? 자, 소스 받아. 정말 고마워. 이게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맛있어. 네가 좋아하니 나도 기쁘네. 이제 드디어 우리 햄버거를 즐길 수 있게 됐네.
Huh?
뭐야, 왠지 씹을 수가 없어. 이상하다. 무슨 일이지? 사라, 여기 금박지가 왜 있어? 나도 모르겠네. 내가 먼저 열게. 왜? 내가 먼저 열 거야. 아니야, 내가 먼저야. 예, 그래라. 얼른 시작해. 금 쿠키야. 정말 멋진데. 꼭 금화 같아. 우유만 있으면 완벽할 텐데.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야. 사라, 내 입 좀 그만 쳐다봐. 그래. 어쨌든 나도 내 몫이 있어. 오, 이건 네 것보다 훨씬 낫네. 난 이게 더 좋아. 다행이다. 그럼 날 방해하지 않을 거지? 크림이 정말 많이 들어서 거기서 수영하고 싶을 정도야. 정말 끔찍하다. 그래서 뭐? 그래도 난 맛있기만 한데? 참, 네 말이 맞았어. 우유가 없으면 정말 안 되겠어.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자, 쿠키야, 목욕할 시간이야. 사라, 그러지 마. 내가 그러지 말라고 했잖아. 이번엔 꼭 내가 먼저 열게. 와, 은 도넛이네. 그렇게 쉽게 먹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마. 그냥 자석을 여기다 둘래. 아무래도 도넛이 붙은 것 같아. 뗄래야 뗄 수가 없어. 할 수 없지. 내가 도와줄게. 아하, 도넛이 날아가 버렸어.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 거기서. 넌 그래도 싸, 엠마. 너 때문에 난 배고픈 채로 앉아 있어야 해. 후, 나라도 먹을 수 있게 되길 바래. 음. 와, 이 정도면 배고픔을 달래기엔 충분하겠어. 좀 나눠줄 수도 있을 텐데. 이리 줘. 아, 이건 내 거야. 아, 넘어진다. 이번엔 동시에 열자. 정말 큰 주사기야. 이런 거 본 적이 없어. 그런데 안에 뭐가 들었을까?
음.
나도 먹어봐도 돼? 그래, 먹어봐. 어, 마음에 들어. 고마워. 이제 난 뭐가 들었나 보자. 이것도 맛있네. 나도 좀 줘봐. 간단해. 난 정확성의 챔피언이니까. 입 벌리고 기다려봐.
엠마, 다 빗나가고 있잖아. 아, 너 때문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젖었어. 미안, 그렇게 됐네. 한 번 더 해보자. 됐어, 필요 없어. 이런, 이제 나도 젖었어. 그럼 비긴 건가? 이번엔 서로서로 열어주기로 하자. 아무래도 똑같은 피자 같은데? 이상하네. 하지만 어떻게 바로 잡을지 알겠어. 내 금으로 이걸 덮을래.
Okay.
봐봐, 정말 멋지지 않아? 얼른 먹어보고 싶어. 음, 금 조각이 환상적으로 맛을 보충해주고 있어.
음.
진짜 맛있겠다. 내 피자도 완성해야 해.
Okay.
엠마가 한 것처럼 나도 반짝임을 더해야지. 이런, 이건 내가 원했던 게 아닌데. 널트와 보트는 하나도 먹음직스럽지 않아. 그래도 먹어볼 생각이라면 조심해. 이빨 부러지지 않게.